안녕하세요. 인피니트마인입니다. 어제 제주도에서 지진이 일어났는데요. 국민은 물론이고 채굴하시는 분들 건강과 채굴 장비에 피해 없으셨기를 기원합니다. 요즘 채굴장에 화재가 났다는 기사를 종종 접하게 되는데요. 이런 소식을 접하게 될 때마다 고객님들 마음이 불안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저희 인피니트마인에서 안전에 얼마나 신경을 쓰며 장기 채굴을 위해 어떠한 대비를 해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에 보이시는 것이 현장 전체 구석구석 모든 것을 찍어 화재에 대비하는 팔 에이 씨씨티비입니다. 열감지 카메라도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랑 여기. 화재에 대비하기 위해 층고가 높은 공장이나 창고형 채굴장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채굴기들 사이 간격은 최대한 떨어뜨려서 화재 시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소화기는 분말이 없는 친환경 소화기인 에이치에이치씨 이삼육 에프에이 소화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재뿐 아니라 지진에도 대비해야겠죠? 저희 공장은 공장 내진 설계가 기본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안전합니다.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어서 배전함 위에는 아크릴판으로 이 차 보강했습니다. 천장 누수나 홍수에도 대비해야 하니까요. 모든 채굴기에 스마트 플러그를 달아 관리하고 있고요. 이렇게 항상 많은 스마트 플러그를 재고로 두고 있습니다. 언제나 고객님들의 채굴 자산 관리를 위해 이십사 시간 신경 쓰겠습니다. 채굴이 미래다. 이상 인피니트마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